부처님이 보낸 신호. 일곱 번째 징조. 갑자기 혼자 있고 싶어진다. 그대여, 요즘 혼자 있고 싶습니까? 조용히 있고 싶습니까? 사람이 부담스럽습니까? 고독이 편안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고독을 찾는 것은 내면이 성장하는 신호다. 나비가 번데기 속에서 변화하듯이 그대도 고독 속에서 변화하고 있다. 부처님 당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사교적이었습니다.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혼자 있고 싶어졌습니다. 조용한 곳이 좋았습니다. 산에 가고 싶었습니다. 명상하고 싶었습니다. 청년은 걱정했습니다. 내가 이상해진 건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그대의 내면이 성장하고 있다. 나비가 번데기 속에서 변화하듯이 그대도 고독 속에서 변화하고 있다. 준비하는 시간이다. 곧 나갈 때가 온다. 몇 달 후 청년은 크게 성장했습니다. 지혜로워졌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고 싶어지면 주의하라. 성장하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 그대여, 요즘 혼자 있고 싶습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